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당신도 모르는 사이에 가스라이팅의 함정에 빠진다면? 이란 주제로 여러 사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 첫 사례입니다. 여러분, 한 학생이 대학교를 졸업하고 첫 직장에 들어갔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당시 상사는 항상 그 학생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렇게 일을 못해? 넌 이 회사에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처음엔 자신이 정말 문제가 있나 싶었어요. 밤낮 없이 고민하며 더 열심히 하려고 애썼죠. 그런데 이상한 건 아무리 잘해도 그 사람은 항상 문제를 찾아냈습니다. 이건 내 잘못이야. 이건 왜 이렇게밖에 못해? 결국 그 학생은 자신이 부족한 사람이라고 믿게 됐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건 상사가 그 학생을 통제하기 위해 썼던 가스라이팅이었습니다. 그때 깨달았습니다. 아, 이건 내 문제가 아니었구나. 여러분도 혹시 이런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이 이야기를 풀다 친구의 사례. 한 친구는 SNS에서 이런 경험을 했습니다. 어느 날 자기가 올린 글에 댓글이 달렸는데, 너 진짜 시대를 모르는구나. 너 같은 사람이 이런 얘기하면 창피한 거야. 라는 내용이었어요. 처음엔 단순히 의견 차이라고 생각했지만 그 이후로는 뭘 올릴 때마다 사람들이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이 반복되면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사람은 스스로의 생각을 믿지 못하게 되고 결국 집단의 기준에 맞춰 자신의 행동과 생각을 바꾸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사회적 집단 가스라이팅의 시작입니다. 3. 가스라이팅의 본질 동화 속 이야기로 접근. 동화 벌거벗은 임금님을 떠올려 볼까요? 임금님이 입고 있던 옷은 사실 아무것도 아니었죠. 하지만 주변의 신하들이 와 정말 멋진 옷입니다. 라고 칭찬하자 임금님도 그럴 수도 있겠구나 하고 믿어버렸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임금님이 자신의 판단보다 집단의 말을 더 믿었다는 점이에요. 가스라이팅도 이와 같습니다. 내 감정과 판단을 무시하고 집단의 논리에 따라가게 만드는 것이죠. 4. 대화식으로 문제점 제시. 여러분, 만약 이런 상황이 지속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A 학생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아요. B 학생 자꾸 주변 눈치를 보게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을 스스로 부정하게 되는 겁니다. 나중엔 내가 느낀 게 진짜인가? 라는 질문마저 스스로에게 던지게 되죠. 5.
극복 이야기 학생들의 목소리 찾기. 한 학생이 있었습니다. 이 학생은 항상 주변의 기대와 기준에 맞춰 살아가느라 지쳤다고 했어요. 그러다 하루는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답니다. 나는 누구지? 나는 무엇을 원하는가? 이 질문을 던지면서 주변의 목소리가 아닌 자신의 목소리를 듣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자신만의 기준을 찾아가기 시작하니 더 이상 집단의 압력에 흔들리지 않게 되었죠. 6. 좋은 나를 지키는 법.
Por educadores e pais de alunos.
여러분도 자신만의 목소리를 찾아야 합니다.
Por educadores.
그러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기억하세요. 자신의 감정을 믿어라. 이게 이상하다고 느낀다면 그것은 이상한 겁니다. 의심하고 분석하라. 이 집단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미치고 있는지 냉정히 생각해 보세요. 외부의 다른 세계를 경험하라. 다양한 관점을 접해야 비로소 균형을 찾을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이야기했지만 결국 중요한 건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여러분은 자신을 믿고 더 이상 흔들리지 않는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7. 마무리 함께 만들어가는 이야기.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에게 단순히 가스라이팅의 위험을 알려주려고 한 게 아닙니다. 제가 바라는 건 여러분이 스스로의 목소리를 믿고 그 목소리를 키워가는 힘을 얻는 것입니다. 혹시 주변에서 이런 경험을 한 사람이 있다면 그들에게도 이 이야기를 들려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여러분만이 아닌 다른 사람을 지킬 수도 있습니다. 오늘 강의를 통해 여러분이 느낀 점이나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다면 자유롭게 이야기해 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누군가의 용기가 될 수 있습니다. 가스라이팅은 우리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렇기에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을 믿는 연습입니다. 그리고 필요하다면 주변의 도움을 요청하고 전문가와 상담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스스로를 의심하고 상대의 시선에 맞추려는 습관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여러분은 통제받아야 할 대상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결정할 수 있는 소중한 존재입니다. 지금 이 순간도 자신을 지키는 첫걸음을 내디딜 때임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